루앙프라방 마이반라오 호텔에 위치한 bistro 1960에 다녀왔습니다. 여기는 이탈리아 음식부터 라오스 음식까지 다양하게 주문을 할 수 있었는데요. 저는 17달러의 라오스 세트 메뉴를 주문하였습니다. 인당 25,000원인데 디저트까지 8가지의 음식이 나옵니다. 에피타이저로 나온 아란치니를 맛있게 먹으면 음식은 한 번에 다 깔립니다. 샐러드는 아는 맛이지만 재료가 신선했습니다. 그리고 특히 라오스의 특산물인 민물김, 이게 정말 맛있습니다. 약간 김 부각 같은 느낌인데 볶은 고추장 맛이 나는 라오스식 고추장 째우봉에 찍어 먹으니 정말 맛있습니다. 양고기 스튜는 제가 향신료를 잘 먹는 편인데도 좀 강해서 그런지 호불호가 갈릴 것 같습니다. 루앙프라방 소시지는 동그랑땡 소 같은 느낌인데요. 역시 째우봉에 찍어 먹었습니다. 오리고기는 무난했고 레몬그라스가 박혀있는 돼지 완자튀김은 향긋한 레몬그라스와 토마토 소스와 잘 어울렸어요. 후식으로 나온 3종 세트는 과일과 파인애플 튀김, 코코넛 아이스크림이었는데 코코넛 아이스크림이 정말 맛있었습니다. bistro 1960은 라오스에서 정말 분위기 좋고 가성비 좋게 라오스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곳으로 양고기 스튜를 제외하면 호불호 없이 맛있게 드실 수 있는 맛집인 것 같습니다.